자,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래. 이거는 좀 뭔가 처음 봤을 때 되게 난해하게 느껴지긴 할 건데, 봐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. 일단은 내가 만약에 이런 문제 내가 처음에 본다 했으면 난 어떻게 풀 거냐면, 앞에 있는 이 두 덩어리, 얘 지금 공통인수 있잖아. 공통인수 x지. 두 항의 공통인수가. 그럼 내가 얘를 한번 그냥 x로 묶어볼 거야. 그러면 x로 묶여지게 되면서 y 빼기 2가 만들어지게 되거든. 괄호 안에 있는 덩어리가. 우리가 나머지 이 두 항도 묶어줄 건데 이 괄호 안에 있는 이 덩어리가 똑같은 덩어리가 나올 수 있게끔 묶어줘야 돼. 근데 봐봐, 우리가 만약에 그대로 그냥 간다면 이게 마이너스 y고 <coughs> 얘는 플러스 y잖아. 그러면 얘가 y 마이너스로 묶어지는 거 인지할 수 있겠지. 마이너스를 묶어줘야 얘가 이제 괄호 안에 덩어리가 플러스 y로 이렇게 묶이게 되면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덩어리는 y 빼기 2라는 덩어리가 필요한 거거든. 자, 그럼 봐봐라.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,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필요한 덩어리는 동시에 이 덩어리가 두 개 있어야 돼. 그래서 내가 지금 임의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거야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얘랑 얘랑 곱해졌을 때 플러스 2가 나오지. 그러면은 얘는 여기서 그냥 조금만 빌려서 오면 돼. 4를 이렇게 쓰면 되잖아. 4를 플러스 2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되잖아. 그러니까 2 플러스 2가 이미 여기 들어가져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걸 해갖고 나온 덩어리인 거라고. 그리고 좌변에 지금 플러스 2라는 덩어리가 남게 되겠지. 그치? 그리고 는 0꼴 이렇게 있는 거니까 내가 얘를 넘겨주기만 하면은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면은 x 빼기 1 y 빼기 2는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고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, 야 봐봐, 뭔가에 뭔가를 곱했더니만 정수값이 나왔다라고 하고 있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우리가 얘랑 얘도 무조건 얘도 정수근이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아가야 돼. 이건 어쩔 수가 없어. 왜냐면 얘가 정수가 나왔으니까 얘네 둘 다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. 그러면은 봐봐, 어떤 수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게 총 일단 네 가지가 나오게 될 거거든. 만약에 내가 얘를 1 곱하기 마이너스 2라고 표현해도 되고, 뭐 아니면은 뭐 마이너스 1 곱하기 2 이렇게 표현해 상관없고, 아니면 뭐 2 곱하기 마이너스 1도 되고, 마이너스 2 곱하기 1도 솔직히 뭐 마이너스 2 나오는 거니까, 그지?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 빼기 1이라는 덩어리가 1이 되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x 값이 처음에 2가 나오면 될 거야. 2, 그치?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나오려면은 y 값이 0 나오면 되는 거고, 그지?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 거니까 x값 0, 얘가 2 나와야 되는 거니까 y값 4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얘가 이제 얘가 이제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럼 얘가 3 나오겠네. 3, 그치? 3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는 1 나오고, 그지? 그리고 x 빼기 1이라는 덩어리가 마이너스 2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 1 들어가, 마이너스 2네. 아, 그치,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 들어가고 여기가 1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3 들어가면 되겠다. 이게 그냥 정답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메커니즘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거든.
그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얘도 한번 보자면은 봐봐. 일단은 무슨 방정식인지 모르겠어. 일단은 그치? 우리가 지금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대번에 얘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인 애를 알고 가는 거를 지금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잖아. 그치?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문제 본다라고 했을 때 그냥 조건만사로 그냥 앞에 있는 이 두 덩어리 그냥 x 묶어주기 있겠네. 그 묶어주면은 y 빼기 3으로 묶이게 될 거야. 그치? 그리고 이 두 덩어리도 마찬가지로 일단 묶어줄 건데 우리 여기 플러스 y잖아. 근데 얘는 마이너스 2y라고. 그럼 내가 마이너스를 묶어줘야 되겠지. 마이너스 2로. 그래야지만 여기가 y로 이렇게 묶이게 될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덩어리는 여기 빼기 3이라는 덩어리가 필요하다고. 그래야지만 우리가 여기서 y 빼기 3, y 빼기 3이라는 공통 덩어리가 나올 수 있거든. 이거 만들어지는 게 포인트인 거야. 야, 그럼 봐봐. Y 빼기 3, y 빼기 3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 곱하면 6 나오지. 그러니까 지금 얘가 1이 아니라 6이어야 돼. 6. 그러면은 야 봐봐. 얘가 1이 아니라 6으로 해야 된다는 거는 여기다 5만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5? 근데 내가 없던 5를 더해줘갖고 6으로 만들어준 거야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고. 근데 없던 5를 추가해준 거니까 빼기 5를 해줘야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그치? 그리고 얘를 넘겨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냥 그게 끝이야. 이게. 그럼 얘가 5가 된다 이거고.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묶어주면은 x 빼기 2 하고 y 빼기 3은 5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x 빼기 2, 그러니까 이것도 조합할 수 있겠지. 얘도 일단은 어떤 값 곱하기 어떤 값 했더니만 정수가 나왔으니까 얘네 둘이 곱하면 어쨌든 뭐 둘 다 정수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 1 곱하기 5, 뭐 5 곱하기 1, 뭐 이런 것도 가능할 거 아니야, 그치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우리가 얘를 갖다가 한번 표현을 해보자 이런 거야. 아니면은 뭐 이것도 되잖아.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5도 되네. 생각해보니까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앞에 있는 덩어리 얘가 지금 1이 나오면 되는 거니까 3, 얘가 나오게 되려면은 5 들어가면 5, 얘가 5 나오니까 8, 그치? 그 다음에 이 덩어리가 5 나와야 되는 거니까 7 나와야 되고 7. 그 다음에 y 빼기 3이라는 덩어리가 1 나와야 되는 거니까 4. 그 다음에 저 덩어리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니까 1, 그치? 1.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5 나오니까 마이너스 2. 그리고 얘도 마이너스 5 나와야 되니까 마3. 그 다음에 2 나오면 되겠네. 그래서 이게 정답 되겠다.